터치 한 번으로 쉽게 빠르게 결제를 할 수 있는 NFC, 아이티 기술의 발달로 탄생된 신개념 결제 방식인데요. 스마트폰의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NFC 이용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휴대폰을 이용해 소액 결제를 많이 하는 일본에서는 엔에프씨가 아이티 업계의 유망 기술로 떠올랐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결제가 가능한 쉬운 이용 방법과 십 센티미터라는 거리에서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킹이 힘들어 기존 결제 방식보다 더 안전하다는 점 때문입니다. 일본의 야노 경제연구소는 이천십사 년에는 NFC 기능이 들어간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삼천삼백만 대 이상 출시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엔에프씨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반영하듯 일본에서는 NFC 기술 관련 박람회가 꾸준히 열리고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바로 NFC 앤 스마트월드 이천십삼. 회를 거듭할수록 NFC 기술이 들어간 기발한 제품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올해 행사에서는 문화생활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NFC 기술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사람들이 자주 찾는 영화관이나 공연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전자티켓 서비스입니다.
チケット入場システムになっておりまして、こちらがチケットが入っている携帯になりまして、その携帯をかざしますと、こういった感じでウェルカムメッセージが。うんうん。逆にこちらはチケットが入っていない携帯になりまして、こちらをかざすと、あ、青くなりますと。なるほど、なるほど。そういったサービスになっております。
여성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한 패션과 관련된 엔에프씨도 등장해 많은 관광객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イメージしているのはアパレルの専門店です。で、えーと、棚にですね、えーと、NFC の、えー、ラベルを貼り付けしまして、えーとまあ、携帯電話でかざすとサイトに、えー、誘導すると。例えば、えーと、お店で欠品をしたとき、えーとまあ、インターネット、ネットを通じて、えー、商品の購入ができるということができますんで、えーと、一番のメリットとしては、えーと、お店の販売ロスを防ぐと。
대형 쇼핑몰에서 이용할 수 있는 NFC 전자카드 서비스도 공개되었는데요.
こちらはあのラリーコレクションといいまして、このスタンプ、あの一言で言うと簡単なスタンプラリーです。お店の方に行ってこうピッとタッチしますと、簡単にスタンプがたまるようになっています。これかざすだけでフェリカでも NFC でもご利用いただけます。
쇼핑몰도 구경하고 전자카드도 모으고 추가가로 선물까지 일석삼조의 선택을 선사하는 NFC.
터치라는 쉬운 방법으로 결제부터 제품 구입, 포인트 적립까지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NFC. 조만간 스마트폰 시장의 필수품으로 자리잡게 되지 않을까요?